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인 시편 114편은 과거 출애굽의 사건을 후대의 사람들이 기뻐하며 기념하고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 사건이라고 정확하게 지칭되어 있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힌트로 볼 때 출애굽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사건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방법과 내용도 놀랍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의미인 것은 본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이 하셨던 그 언약을 오늘 우리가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는 그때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역사와 시간 가운데 그것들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출애굽 사건이 굉장히 큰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역사 시간을 뛰어넘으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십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언약들이요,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고요. 앞으로 하나님이 그 언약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다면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자세가 있는데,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이 그 언약대로 모든 것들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언약 위에서 어떠한 자세로 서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삶의 자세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붙잡을 만한 말씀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시작은요, 그들이 짐을 싸서 애굽에서 등을 돌리며 광야로 나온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직 어떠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없는 그때, 어떠한 안전도 계획도 방법도 약속되어져 있지 않는 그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서 비록 노예의 삶이었지만 나의 익숙한 생활, 나의 삶의 기반이 있는 그 애굽을 등지고 발걸음을 옮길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1절 말씀에 그러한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에 강조되는 단어는요, 나오며 나올 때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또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도 세상을 등지고 그곳에서 흐르는 법칙과 흐름과 이야기를 등지고 벗어나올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에 많은 이야기들과 방법들이 있지만 그것에 매여 있는 것들이 아니라 그것들을 등 뒤에 두고 하나님께로 나아올 때 오늘 고백된 2절의 말씀처럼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요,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가 펼쳐지는 거룩한 영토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등지고 나아오기를 원하는 장소와 모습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돌아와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비록 고생하여도 나의 입과 눈이 즐겁고 나의 생기를 책임지는 그곳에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지만 나에게 익숙하고 적응이 끝난 그곳에서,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법칙으로 흘러가는 곳이지만 여기 있으면 내가 안전하다 믿는 그곳에서 벗어나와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역사를 만드시고 언약을 이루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삶 가운데요, 뒤돌아보아지고 머뭇거려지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세상의 것에 미련을 두고 계속해서 돌아보는 자들에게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소돔의 심판 때 세상을 바라보며 또 돌아보며 머뭇거렸던 롯의 아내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세상의 법칙과 이야기들 가운데 미련과 유혹 가운데 세상을 향하여 돌아보는 자들이 아니라 그곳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산과 바다가 하나님의 능력에 순종하는 모습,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가운데 기뻐 뛰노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 산과 바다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언약 가운데 움직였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움직이는 것이 옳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려 할 때 오늘 5절의 말씀처럼요, 우리의 삶 가운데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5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바다와 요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바다와 요단은요, 이 바다는 출애굽의 시작이었던 홍해를 말하는 것이고요, 요단은 광야 생활의 끝이었던 요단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의 시작과 끝에는 반드시 넘어야 하는 장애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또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요단강 앞에서 그들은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 커다란 강물인 커다란 바다인 홍해를 보면서요, 우리의 힘으로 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등지고 나왔던 애굽으로 돌아가야 하는가 고민을 했을 것이고요. 또 눈앞에 보이는 요단강도 문제이지만 요단강을 넘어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이 두려워서 가지 말까 하는 고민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발걸음을 옮겼더니 그곳에서 바다가 도망하고 강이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이루시기 위하셔서 우리를 계속해서 설득하시고 말씀하셔서 세상이 아닌 나에게로 나오라 할 때 우리의 눈앞에 강과 같이 바다와 같이 우리를 머뭇거리게 하는 문제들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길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언약을 이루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앞에 홍해가 있을지언정, 우리의 눈앞에 강이 있을지언정 그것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려 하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에 조금의 걸림돌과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을 기대해야 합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요, 바위에서 샘이 나게 하셔서요, 그 충만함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 보아야 할 때, 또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아야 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반석에서 나오는 물과 같은 은혜를 누리지 못함은 여전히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목마르고 가라고 지쳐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혹시 여전히 내가 세상 가운데 등지고 나오지 않는 모습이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삶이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하나님의 영토가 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영토가 되어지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계시지 못하다면 이제는 그곳에서 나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나올 때 하나님, 홍해가 물러가게 하시고요, 요단이 물러가게 하시고요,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는 그 기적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미련을 두고 계속해서 돌아보는 것들이 있다면, 지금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가기에 머뭇거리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기도하실 때 힘과 용기를 얻으시고 또 믿음의 결단을 세우셔서 하나님 앞으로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은요, 매일매일이 하나님께로 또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는 삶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 세상에서 남은 연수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위하여 묵묵히 걸어갈 때 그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이 함께 걸으시고 우리가 마지막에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날까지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먼저는 이러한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이 믿음의 여정들을 온전히 걸어가기가 너무나 힘이 들고 지칩니다. 이 세상에 내가 계속해서 뒤돌아보고 머뭇거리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나의 마음의 영적 시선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여 있어서 그것들 가운데 마음을 내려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주님을 향하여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주시라고 기도하시며 시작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갑니다. 하나님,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뒤돌아보게 하지만 하나님이 그곳에서 나오라 하셨기 때문에 순종하여 기꺼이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삶 가운데 홍해가 물러가고 요단이 물러가는 일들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여전히 가라고 목마른 인생이지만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언제나 채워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입술 가운데 더욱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기도의 제목들이 쏟아지는 시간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내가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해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 생각나는 것들 가운데 믿음의 결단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